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가삽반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반성문을 여러분들께 사과하는 의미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제 영상이 재미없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얼마나 지루하셨겠습니까? 처음엔 잘한다고 박수를 해주셨는데요. 어떤 몇몇 지인분이 술 한잔을 마시면서 살짝 저한테 얘기해 주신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 좀 재밌게 좀 찍어라. 좀 재밌게 좀 찍어라. 네, 맞습니다. 재미없는 영상을 봐주느냐고 얼마나 따분하셨겠습니까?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다 심지어는 댓글까지 올려주신 분 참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국에 계시는 100만, 잠깐만요. 100만 빼기 99만 9,866명 여러분, 끝까지 응원해 주실 거죠? 유튜브는 요즘 레드오션이 아니라 블루오션으로 접어들었습니다. 제가 어떻게 유튜브로 대박이 나겠습니까? 그냥 취미 삼아서 제 영상을 남기는 즐거움으로 남기는 것입니다. 귀엽게 봐주시고요. 저 녀석 참 열심히 하고 있구나. 옆에서 조금이라도 응원해 주시면 저는 더 힘이 나서 컨텐츠 제작, 더 나은 컨텐츠 제작에 힘을 쏟을 것입니다. 전국에 계신 100만 빼기 99만 9,866명 여러분, 제가 거기서 플러스 9,990, 866명이 올라가는 100만이 되는 그날까지 항상 성원해 주십시오. 컨텐츠는 누구나 대박이 나는 게 아닙니다. 찍었다고 해서 대박이 나면 많은 영화감독, 음악인들, 예술인들이 다 떼부자가 됐겠죠. 그만큼 인고의 시간이 필요하고 그만큼 고진감래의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. 술이 어디 그냥 만들어집니까? 그 안에서 숙성 과정이 일어났을 때 그 기다림의 끝에 맑은 장막과 훌륭한 이 와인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? 영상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장아장 걸어가는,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기 때문에 비록 재미없어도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구독 취소는 제발 하지 말아주십시오. 좀 더 나은 컨텐츠를 위해 다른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 기간은 많이 걸릴 수도 있고 적게 걸릴 수도 있지만요. 영상은 앞으로 간간히 남길 거고요. 오늘 앞으로도 더 많은 성원과 함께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오늘 여기 보드판에 보셨듯이 오늘 내용은 반성문입니다. 어떻게 내돈내산해서 이렇게 사과문을 찾아뵀어야 되는데 벌써부터 반성문을 합니다, 여러분. 언제나 저에게 관할끈까지 힘을 줘서 열심히 하는 가삽반장. 뭐 삽질해도 좋다, 너 열심히 한번 해봐라. 그런 응원의 힘이 있을 때 끝까지 뛰는 반장으로 앞장서 나가겠습니다. 아무쪼록 댓글 남겨주시고 힘의 용기를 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영상 내용과 함께 재미없어도 끝까지 봐주신 노잼 유튜브로 남는 건 누구나 바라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